청주 테크노폴리스 삼 차 확장 사업을 위한 토지 보상이 시작됐습니다. 보상사무소에는 매매 계약을 체결하려는 토지주들로 붐볐지만 표정이 밝지 못했습니다. 홍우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청주 테크노폴리스 삼 차 확장의 목적은 오로지 SK하이닉스 증설을 위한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전체 산업용지 가운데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유월 프로젝트 파이낸싱에 성공하면서 자금줄을 확보했습니다. 당초 늦어도 십이월 초로 예상했던 토지 보상은 토지주 등의 반발 등으로 지난 이십삼 일에야 시작됐습니다. 사흘 만에 전체 면적 백구십팔만 제곱미터 칠천이백억 원의 보상액 가운데 칠백억 원 규모가 계약됐습니다. 보상사무실에는 계약을 체결하려는 토지주들로 붐볐지만 역시 예상보다 낮게 책정된 보상가에 불만이 많았습니다. 당장 주민대책위 측은 확성기를 동원해 보상 중단을 요구하는 시위에 들어갔습니다.
백팔오십만 원 나오는데 다른 사람들은 뭐 백팔십만 원, 뭐 이백만 원 이렇게 나왔다고. 만족할 사람이 여기 누가 있겠어. 보상받는 현실가예요.
토지보상 대행사 측은 내년 삼월까지 보상을 실시하고 이후 강제 수용 절차에 돌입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때까지 칠십 퍼센트 이상의 토지를 확보하겠다는 것입니다.
보상가가 기대치에 못 미친다. 근데 이전에 이제 보상가에 대해서 한 이백만 원 정도 예상했던 거에 좀 못 미친다라고 해서 불만족이 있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토지 보상의 직간접적인 이해 당사자는 모두 천팔백여 명. 청주 테크노폴리스 삼 차 확장 사업은 보상 마찰을 최소화하는 것과 아울러 SK하이닉스 엘엔지 발전소 건립 여부에 대한 사회적 대타협을 이뤄내는 것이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CJB NEWS 홍우표.